우리 산재 이 리 공항피해 대책위원장 배지영 씨를 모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어, 우리 주민들이 너무나 피해를 입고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구호를 외치고 감 질러야 되겠습니다. 예. 어, 대구시 국방부 산재 일 위 화실 일, 이 주민들 생존권을 보장하라! 찬성표를 던진 의성 국민들은 정신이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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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고 따라도 되는 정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라! 국방부는 우리를 뭘로 보냐? 뭘로 보냐? 대구시 국방부는 우리들에게 교활한 짓을 하지 마라! 유치권 때 보여준 활주로 방향은 무엇이냐? 대구시와 국방부는 우리들의 눈치를 진지하게 고민해라! 내 여생을 이렇게 만든 그들은 인간이다! 인간인가?
인간이다!
재밌게 살아도 모자란 시간을 왜 이렇게 소비하냐?
소비하냐? 소비하냐? 소비하냐?
무슨 권리를 얼마 안 남은 내 인생을 유린하냐?
유린하라! 유린하라! 유린하라!
의성군 대구시 국방부는 왜 이렇게 기만하냐?
기만하라! 기만하라! 기만하라!
우리들도 너희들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다.
인간이다! 인간이다! 인간이다!
대구시 국방부는 역지사지로 생각해라.
생각해라! 생각하라!
대구시 국방부 관계자들 우리와 직접 토론하자!
토론하자! 토론하자!
토론하자! 예, 삼 대 대책위원회 위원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